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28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28절에서 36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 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아멘. 오늘 예루살렘으로 가보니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지금 부활주일을 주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벌써 부활하신 날이 이제 벌써 4일째가 되는데요. 여러분 부활 주간을 지나가면서 부활의 기쁨이 충만하십니까? 아멘. 또 부활의 산소망이 또 우리 안에 성령 충만으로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24장에 보면은 여러분들도 많이 이렇게 들으신 말씀드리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그 사건을 기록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그분이 메시아임을 알고 쫓아다녔던 많은 제자들과 성도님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또 죽었다는 그 사실 앞에서 많은 실망과 또 슬픈 빛을 띠면서 또 각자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 안에서도 특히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 또 이미 알고 계시겠습니다. 오늘 그 제자들이 어떻게 또 다시 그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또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들을 또 감당하고 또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지 그 사실들을 한번 예수님의 마음으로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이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이미 여인들을 통하여서 그 부활 소식을 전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사건을 실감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한 죽었다 살아났다라는 소식을 들어본 적도 없고 또 실제적으로 그것을 제자들이라 할지라도 믿을 수가 없었던 그런 사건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제자 중에 특별히 그 두 사람, 여기에서는 그 이름을 정확하게 누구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그 제자 두 사람이 이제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사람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홀연히 나타나셔서 그들과 동행하면서 말씀을 풀어주심으로 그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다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17절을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라 여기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따랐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최후는 그들의 모든 희망을 앗아간 그런 참혹한 사건이었고 또 앞으로 어떠한 기대나 그런 계획조차 세울 수 없는 그러한 무력감과 허탈감을 안긴 충격적인 그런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는 그러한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에 비록 살아났다라는 소리는 들었지만 믿을 수가 없어서 얼굴에 슬픈 빛을 띠고 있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이 그 실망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때 그러한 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그분은 평범한 이웃 사람처럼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동행한 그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물어봅니다. 그 제자들이 술술 그 있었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과 대화를 함께 하시면서 이어가십니다. 모든 것을 잃었다고 여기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다시 모세와 또 모든 예언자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가 당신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또 하나하나 풀어주시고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돌아가심은 단순히 그런 보이는 것처럼 비참하고 그런 참혹한 죽음이 아니며 예수님 스스로 수난 예고를 통해서 밝히셨듯이 하나님의 아들께서 고난을 통해서 속죄의 길을 걸어가셔야 했음을, 바로 이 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셨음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느덧 그 자기 고향에 다다랐을 때 이제 그 동행하는 그 두 사람과 함께 갈림길에 섰습니다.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마음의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에 타오르는 그런 뜨거운 마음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니고 싶어서 그런 예수님을, 그 동행하는 그분을 떠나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나와 동행하고 있는 이 동행인을 과 함께 헤어져야 하는가? 이 동행인은 정말 예의 바르게 인사하고 가던 길을 계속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자신과 동행해 주시고 성경 말씀을 풀어주신 그 마음을 더 그분과 함께하기를 강권합니다. 이제 29절에 보면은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정말 이제는 날이 다 저물었으니까 우리 집에 들어가서 함께 머물기를 청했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부탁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부르심에 응답했던 제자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과 함께 묵으시려고 그런 제자의 집에 들어가서 이제 식탁 공동체를 이루십니다. 일반적으로 그런 때는 예수님이 손님이 되시죠. 따라서 손님에게 음식을 대접하는 것은 마땅히 예수님을 초대한 제자들의 몫입니다. 하지만 이 식탁의 주인은 제자들이 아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빵을 들고 찬미를 드리신 다음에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에서 하신 것처럼 제자들에게 빵을 떼어 나누어 주실 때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그들의 눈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눈이 열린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고 또 이들 바로 앞에 함께 하신 분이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따랐던 그분이심을, 바로 부활하여 주신 예수님이심을 이제 알아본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들에게서 사라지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예수님과 온전하게 제자와 일치를 이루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이리라. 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 구원하시러 오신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대한 이 제자들의 갈망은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게 되는, 즉 은총을 입게 되는 그러한 한 사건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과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주님께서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사 그들의 눈이 밝아졌는데, 그때 주님의 음성을 이미 이 제자들은 오병이어의 그러한 일도 함께 참석했을 것이고, 또 주님의 그러한 음성과 가까이 가까이 따라가면서 그분의 음성과 또 축복이 있었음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그러한 영광을 한번 더 보기를 원했고, 또 그의 못자국 난 손을, 떡을 뗄 때 그 못자국 난 손을 보게 됐을 때, 아, 이분이 정말 예수님이구나라고 막 이렇게 알게 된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의 신령한 몸에 접촉된 것으로부터는 반드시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심, 걱정, 슬픔, 아픔 이런 것들을 모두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믿는 신앙만이 인생의 기쁨과 보람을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과 함께 갈 때 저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말합니다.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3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과 동행하여 오면서 성경을 강론하였을 때 그들의 마음 속에 불붙듯 하지 않았느냐, 이런 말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뜨거워지는 체험을 한 것은 그들의 심령이 성령으로 감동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역사는 결국 예수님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가르침 속에 능력이 있고 그것은 인간의 어두운 마음을 밝히는 그러한 능력인 것입니다. 주님의 언어는 그냥 귀로 듣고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이며 육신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영혼으로 듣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보았고 또 성령의 감동으로 마음이 뜨거워진 제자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33절에 보면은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이렇게 표현하는데, 즉 마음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마음이 뜨거워진 것을 생각하면서 아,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구나, 이 마음이 드는 순간에 그들은 곧 그 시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고 말씀합니다. 엠마오에서 예루살렘까지는 말씀해 보면 25리 약 11km가 된다는 그런 거리입니다. 때가 저물고 이미 날이 기울었지만 상실했던 그러한 희망을 되찾은 순간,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렇게 생각되는 순간 기쁨에 사로잡혀 밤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달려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성탄 소식을 들은 목자들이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그 구유에 누인 예수를 찾아보자, 그렇게 생각했던 누가복음 2장 16절에 나온 그 말씀과 같이 그 소식을 전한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엠마오로 향했던 그러한 상실한 발걸음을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끔 바꿔놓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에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배운 후 그의 힘의 강력, 즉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 모든 삶의 방향이 그 즉시로 선회한 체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복음만이 우리의 삶을 바꿔주시고 또 생명과 능력으로 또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왔더니 그곳에는 이제 다시 그들의 마음을 타오르게 해 주셨습니다. 성령으로 뜨겁게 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께서 밝혀주신 그러한 진리로 속사람이 뜨거운 사명의 불길로 타오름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전에 자기들과 똑같이 또 극도의 절망감과 또 허무감에 빠져 있는 예루살렘의 동무들에게 속히 그들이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실 때 자기에게 나타나신 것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는 나의 중심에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레미야 20장 9절 말씀같이 그러한 뜨거운 마음을 전달하고 고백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진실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 안에서 만난 사람들은 복음의 사명을 이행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아직도 무서운 곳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 그대로 권세를 잡고 있고 또 로마의 군병들이 그대로 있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담대해지고 또 그 증인으로서의 삶을 또 담대하게 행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5절 그 끝에 부분에 보면은 믿음의 용사들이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면 이제 증인으로서 같은 동료들과 함께 예수님께서는 위로해 주십니다. 34절 35절입니다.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진 것을 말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놀라운 체험을 한 두 제자는 크게 기뻐하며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거기에서도 예루살렘에서도 이미 주님께서 살아나셔서 시몬에게 보이셨다는 그러한 증언이 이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각자 다른 곳에서 그렇게 나타나시고 또 살아계신 당신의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것을 같이 증거하며 또 그 은혜를 나눴을 때 한없는 위로를 받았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2절에 보면 주께서 잡히시던 날 밤 베드로의 배반을 예언하시면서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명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사명을 그렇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명을 지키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부활의 몸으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현현한 것입니다. 엠마오에서 돌아온 제자와 베드로를 주님이 만나서 또 그 체험을 힘입어 그리스도로 인해 고난받는 형제들을 위로해주고 신앙을 굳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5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시는 자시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우리가 주님 안에서 같은 공동체 안에서 각자 경험한 그러한 주님의 체험 이야기, 그 증언들을 서로 나누면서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그런 대화 속에서 그런 증언 속에서 위로해 주시고, 그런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더라도 그런 위로함 속에서 우리가 충분히 회복이 되고 기쁨이 되고 함께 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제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돌아와 봤더니 예수님께서는 이제 확신과 평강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36절에 보니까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주님께서 친히 그 제자들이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셔서 그 당신의 부활의 실체를 확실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즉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덕을 세우는 사람들이 되고자 힘쓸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나라의 확신과 평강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맺는 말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사건이 우리 안에서 또 믿는 이들의 공동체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지 잘 설명해 주십니다. 이들은 말씀 안에서 희망을 찾고 또 자신을 찾았으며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공동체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체험했습니다. 빵을 떼어 나누어주는 그리스도와의 일치를 이루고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성령의 감동 안에 이들은 절망이 희망으로 또 분열된 마음이 화합으로 변화되었고 예수님과 동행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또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가는 길, 또 우리가 비록 어떤 때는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눈이 어두워져서 보지 못하지만 오늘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같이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모할 때에 우리 주님을 항상 우리가 발견하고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부활의 신앙이 이제는 주님을 증인하는 증인이 되어 제자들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기대하고 계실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기대와 소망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그런 간절한 부르심 앞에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며 주님의 증인되는 삶을 오늘도 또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